골프를 치다 보면 너무 급하다는 소리를 많이 듣고, 그렇게 해서 너무 느린 템포를 가지다 보면 지금처럼 파워도 못 나오고 그리고 안정적인 플레이도 할 수 없는 너무 부자연스러운 스윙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급한 거는 뭐고 그리고 너무 또 느린 건 뭐냐, 이런 게 궁금하실 수 있을 텐데, 적정 템포 그리고 기준 템포를 어떻게 가져가면 좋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너무 빠른 템포가 만들어졌을 경우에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고 그리고 안정적인 샷을 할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반대로 또 너무 천천히 가도 문제가 됩니다. 네, 기본적으로 스윙 템포는 시계추라고 하죠. 시계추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 안에서 이 떨어지는 타이밍에 클럽 스피드를 가속을 시켜줘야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네를 태우는데 그네를 이렇게 질질 끌고 가서 처음에는 갈 수 있겠지만 질질 끌고 가서 갔다가 다시 또 질질 끌고 가서 다시 보내고, 체력 소모도 힘들 뿐더러 충분한 스피드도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스윙을 하면서의 이런 반동의 이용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시계추 같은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 무료 어플 중에 메트로놈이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음악 하시는 분들이 템포를 맞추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어플인데요. 어떤 걸 사용하시던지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요 BPM만 기준값을 60으로 정해놓고 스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템포를 보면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똑 소리가 나면 백스윙 시작이고요. 딱 소리가 나면 임팩트 타이밍을 맞춰서 스윙을 해보실 겁니다. 네, 이렇게 메트로놈을 이용해서 스윙 템포를 먼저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60 템포에 맞춰서 연습을 해보시다가, 아, 나는 평상시에 굉장히 성격도 급하고 평상시 행동이 빠릿빠릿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BPM을 올려서 좀 빠른 템포로 적응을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아, 난 좀 더 이거보다 느긋한 템포가 필요하다. 조금씩 숫자를 줄여서 템포를 느리게 만들어 보시면서 나의 템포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빠른 템포를 좋아하는 선수들도 있고 실제로 스윙을 빠르게 하는 선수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선수들은 그만큼 연습량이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스윙을 했을 때도 안정적인 방향과 비거리를 확보할 수가 있는 것인데요. 일반적인 아마추어 분들은 너무 빠른 템포는 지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선수들만큼 연습하실 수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 있는 템포를 찾아보시면 여러분들도 안정적인 샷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네, 지금까지 큰그림골프 김동현 프로였습니다.